안녕하세요. 어, 전 앨리슨입니다. 어, 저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<laughs> 동영상을 찍었네요. 어, 저 첫 번째 한국어 이야기 그 동영상을 만들었을 때 제가 한 달에 두 번, 세 번 그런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저 너무 바빠가지고 <laughs> 어, 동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어, 일하느라 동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어, 그런데 앞으로 어, 더 자주 또 재밌게 동영상을 찍겠습니다. 어, 오늘 어, 월요일 날인데 오늘 일 안 했습니다. 왜냐하면 토요일 날 어, 어린이날이었어요. 그리고 그래가지고 우리 학교 월요일 날 어, 휴가 됐습니다. 아, 그리고요, 그 월, 어린이날 때문에 어, 우리 학생들 어, 지난주 목요일 날 오후에 보통 캠프로 갔어요. 그 캠프에서 목요일 그 밤에 잤, 잤고 금요일 날 막 행사하고 그런 거 많이 했습니다. 아, 그 캠프 때문에 저 금요일 날 또, 아, 학교 안 가게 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 지난주 목요일 날 그 왠지 어린이날, 어린이날 때문인가? 잘 모르겠는데 왠, 왠지. 근데 우리 학생들을 다, 아, 수업 그, 그 없고 그 영화 보러 갔어요. 어, 그때 다른 선생님들 다 학교 가서 영화, 그 학생들이랑 다 같이 영화 봤는데 저는 <laughs> 학교 안 갔어요. 저 왠지 우리 교장 선생님이 어, 그 원어민 선생님들 어, 오후 수업 없으면 목요일 날 안 와도 된다고 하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수업 없고 학교 안 갔어요. 그래서 목, 금, 토, 일, 월 다 쉬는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음, 집에서 그냥 뭐 집 안에 아, 뭐, 뭐 한 달 동안 못해서 그거도 하고 아, 남자친구도 만났고 음, 많이 쉬었어요. 저 사실은 지난 삼 주 동안 계속 아팠어요. 저 제주도 삼 주 전에 제주도 주말에 갔다 왔는데 저 서울 돌아오자마자 감기 걸렸어요. 어, 그리고 저 막 <clears throat> 목이 아프고 목소리 어, 쉬었고 몸살도 났고 너무 너무 심하게 감기 걸려서 저 뭐 정신이 없고 아무것도 못해서 이 주말에 좀 쉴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이제 많이 아프지 않고 아, 감기 많이 나아서 좋아요. 음, 아무튼 지난주 제 생일이었어요. 생일 선물 없어요? 네. 아무튼 저 아, 지난주 일요일 날 사월 이십구일 생일이었고 그 생일에 저 그때 아직도 좀 아, 아파서 뭐 특별한 거 별로 안 했는데 저 그냥 프리스비도 친구랑 프리스비도 하고 어, 음, 햄버거 먹었어요. <laughs> 어, 근데 내 생일 전날에 어, 좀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. 저 그때 어, 어떤 티비 프로그램 촬영했어요. 저 마스터셰프, 마스터셰프 알아요? 네, 마스터셰프 케이블 티비에서 나온 프로그램인데 어떤 한국에 있는 셰프들이 그 리얼리티 프로그램 같은 거예요. 저 설명하는지 못하겠어요. 근데 저기 그 셰프들이 좀 일주일에, 아, 일주일마다, 주일마다, 아니, 일주일, 일주일마다 그 어떤 그 미션 있고 그 미션 막 어떤 음식 만들거나 어떤 막 행사 있어서 막 큰 뷔페 같은 거 아니면 뭐 특별한 식사 만들거나 그런 거 미션 있고 그 일주일에 한 명 그 컷 되고 그 마지막에 한 셰프밖에 없어서 그 사람이 위너 되고 뭐 prize 성, 상은 잘 모르겠는데 뭐 티비에 나와요. 그리고 저기 어 지난주 촬영은 그 미션이 외국 음식, 음식이라고 해서 막 Western style 그 양식이라고 해서 어, 외국인 어, 외국 사람들 자꾸 있대요. 저 이메일 받았어요. 저 어떤 어, 국제 학생 그 동아리 같은 거, 저 서강대학교 다녔을 때 그 동아리 어, 신청해서 가끔씩 이메일 받고 저 그 이메일에서 어, 마스터셰프 코리아 외국인 찾고 있고 막 그런 거 그런 어, 안에 들었고 저 신청해서 저랑 한 외국인 한 백 명? 백 명? 어, 다 같이 그 음식을 먹고 아, 셰프 만든 식사 먹고 아, 식사하고 아, judging 같은 거 했어요. 우리 제일 맛있는 거 뭔지 선택하고 아, 뭐 인터뷰도 하고 아, 뭐 촬영했어요. 저 어, 특별한 거 뭐 아니었는데 뭐 백 명이어서 제가 나올지 나오지 않을지도 몰라요. <laughs> 저, 저 뭐 그냥 어, 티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와도 저 무료로 진짜 맛있는 음식 많이 마음껏 만들 수, 먹을 수 있어서 괜찮았어요. <laughs> 아, 저 인터뷰 했는데 어, 그 조만이랑 티, 인터뷰 했는데 뭐 컷 할지도 몰라요. 그래서 어, 아무튼 유월에 그 에피소드 그 외국 음식 양, 양식 그 미션 같은 거 유월에 나오고 저기 올리브 아니면 스타일온 그런 네트워크 날 거라고 들었어요. 잘 모르겠어요. 저 집에서 집에 티비 있긴 있는데 안 써요. 저 가끔씩 디비디 보는데 뭐 그냥 티비 잘 안 봐요. 또는 케이블도 없어서 저 우리 제가 나오면 친구 저 친구 집 가려고 금요일 금요일 날마다 그 프로그램 나올 때 저 친구 집 가서 저 보고 집에 가려고 해요. <laughs> 음, 그거 밖에 특별한 일 별로 없고 오늘 좀 <laughs> 나쁜 일 생겼어요. 안 좋은 일 생겼어요. 어, 오늘 저 일주일, 이주일 동안 <laughs> 저, 저 계속 색, 그 빨래, 옷을 빨래 한 번도 안 했어요. 저 오늘, 아, 드디어, 아, 맞, 진짜 결국 시간이 내서 저 빨래, 그 시- 옷을 빨래하려고 했는데 세탁기가 고장났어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집주인 그 할머니가 우리 옷을 빨래 해주실 거라고 아, 해주실 거예요. 그래서 아, 우리 세탁기 목요일까지 어, 서비스 기사 못 와서 아, 너무 슬프다 진짜요. 아, 빨래 세탁물 너무 하도 많아서 제가 한 오늘 두 번, 세 번 세탁하려고 했는데 <laughs> 못하겠어요. 아, 아까워요. 아무튼 세탁기 고장나서 이 동영상을 만들게 됐어요. <laughs> 그거 좋은 거죠. 어, 아무튼 그거 다예요. 아무튼 아, 또 이번에 뭐 질문 있거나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 코멘트 섹션에 어, 댓글을 올리시면 제가 다음 동영상에 대답하겠습니다. 음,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고양이 쉬고 있고 그거 다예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